볼까? 아이 근데 진짜 뒤지게 어둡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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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아이 씨발. 이거를 여기 달아두고. 음. 오! 조일형! 조일형!
어?
어?
이거 마시멜로야.
해장할게.
아주 맛있었던 마시멜로지.
정말 맛있겠다. 아, 서늘함 아니고 유브이도 아니고 writing도 아니면은 라이주 하나 나와.
라이주야?
근데 레이스도 아니야. 소금을 밟았으니까. 이건 라이주야.
어째서요?
아, 커, 코 존나 크다.
너 천재. 당장 가자.
아니 잠깐만.
당장 가자.
Wait a minute.
레, 라이주라니까 강우야? 내 파스모포비아 얼마나 너보다 많이 했어 내가.
Wait a minute. 기다려봐. 내 심장이.
오케이 봅시다.
빨리 후회하기 전에 라이주 찍어. 야 누구야, 누가 라이주라 했어!
누구야?
아이 근데 내가 한번 고려로 찍어봤거든? 살았네?
아 진짜.
아 진짜 강우야 그걸 말을 해.
아니 그 왜 고려냐면 일단 이엠에프를 찍어. Writing이 없었죠? Writing 지워. 서늘함 서늘함 없다고 했으니까 서늘함을 지우고, ghost orb 없다고 했으니까 ghost orb를 지우고, 레이스 애초에 아니니까 고려만 남아.
응. 어. 어? 아 그니까 진짜 유브이 체크를 똑바로 했어야지!
어? 네가 못 찾은 거잖아.
조카!
루크 잭슨, are you brother of Michael Jackson?
뭐라노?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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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씨발년.
이들 개새끼!
밟았다. Nice 유브이.
강우야.
어? 잠깐만. 다시 봐. 왜 여기에 불이 들어왔냐?
U H. Are you okay?
어?
오케이 라이처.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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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어이구야.
강우인 줄 알았네.
팬텀이야! 팬텀이야!
이거 우리 엄마가 봐도 팬텀이에요.
팬텀 아니면 내 손목 자른다.
오케이.
어, 진짜.
안 돼!
야 이제 그러면 뭐 원래 하던 거 할까?
갈라스 너. 네.
그럴까? 이제 좀 편안하게 할까?
나 주물 나 주물 보고 싶어.
어, 그럴까? 오케이, 그러면 어! 주물 일곱 개 해볼래?
해볼까? 빰빠밤.
Sunday, Monday, Tuesday. 마타시타. 빠빠빠빠.
퓨즈 켰다.
오메요? 오메요! 오메요!
뭐고 뭐고.
이놈들아. 예, 개새끼들아.
뭐? 뭐?
싫어!
빨리 들어와.
<laughs> 제발 죽는 거 나와라.
다 와.
싫어!
문. 얼어.
제발 행맨 나와라, 행맨.
얼어. 다 와.
제발!
얼어. 허밋. 와우.
죽어!
오 행맨. 아 풀이구나. 오케이.
어, 씨발, 까비.
얼어. 어 데빌. 어 더 풀. 얼어. 데스.
뭐?
얼어. 타워 끝.
씨발! 어, 귀신방 저기다. 씨발년아!
어, 콩, 콩, 콩.
존나게 수고했다, my best 피에로! 어? 왜요?
아우 아우 fuck fuck what the fuck.
어, 뻑뻑뻑. 얘는 뭔가 있네. 좀 갈까? 야, 이 씨발년들아, 약 어디 갔어?
링. 그리고 내가 뭘 들고 있을까?
난 아닌데.
맞아, 가자. 씨발, 가지야!
어?
와, 미 리브인 렘이 됐냐?
화장실 좀.
오케이.
도일이 형,
응?
원숭이 손이 어디에 있지?
어디 손? 내가 찾아볼까?
오케이?
우와!
어라?
쫀득이 개새끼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
오.
음, 와, 천이백 원 달달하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메로나가 더 가슴이 큰 것 같아. 둥둥.